재능이 너무 많아서 고민이다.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 오늘은 바로 이 재능의 역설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와, 저 사람은 정말 다재다능하다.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바로 그 재능이요? 근데 이게 어째서 때로는 우리를 외롭게 만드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걸까요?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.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여러분의 가장 큰 강점이 사실은 가장 큰 약점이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에이, 설마 하시겠지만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얘기할 재능의 역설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. 자, 그럼 먼저 이 모든 것을 잘하는 사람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건지부터 한번 짚어보고 가죠. 우리나라에 딱 맞는 표현이 있죠? 바로 팔방미인이요. 이게 그냥 얼굴 예쁘단 뜻이 아니잖아요. 말 그대로 이쪽 저쪽 여덟 방향 모든 면에서 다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을 말하는 거죠. 사회에서도 이런 사람들은 뭐랄까 되게 귀한 명품처럼 대접받고 당연히 모두의 부러움을 한 몸만 받고요. 그런데 말이죠. 이렇게 모두가 부러워하는 재능이 정말 축복이기만 할까요? 어쩌면 그 눈부신 빛 뒤에는 아주 짙은 그림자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. 자, 지금부터 그 재능의 양면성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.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? 보세요. 젊었을 때는 모두가 우러러보고 칭찬하고 그랬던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외로워지고 혼자가 된다는 거예요. 아니, 축복인 줄만 알았던 그 재능이 도대체 어쩌다가 이렇게 되어버리는 걸까요? 그 원인은요, 바로 재능 그 자체가 아니라 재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. 지금부터 그 반짝반짝 빛나던 재능이 어떻게 스스로를 찌르는 독이 되어버리는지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바로 이 문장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. 하늘이 준 그 귀한 선물을 다른 사람의 부족한 점을 콕콕 찔러서 얕보는 데 쓰는 순간, 그 선물은 더 이상 선물이 아니라 아주 날카로운 무기가 되어버리는 거죠. 내 재능이 다른 사람을 향한 비판이 되는 순간, 사람들은요, 조용히 하나둘씩 곁을 떠나기 시작합니다.
이게 정말 비극적인 악순환을 만들어요. 자, 보세요. 1단계. 나는 남들보다 재능이 많으니까 다른 사람의 단점이 더 잘 보여요. 그럼 2단계, 그 재능을 사용해서 상대를 비판하고 지적하게 되죠. 이건 이렇게 해야지, 저건 저렇게 해야지 하면서요. 그럼 3단계. 듣는 사람은 어떨까요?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고 상처를 받겠죠. 그리고 마지막 4단계는 결국 그 사람은 내 곁을 떠나고 맙니다. 결국 내 재능이 관계를 끊어내는 칼이 되어버리는 셈이죠.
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다 떠나가 버리면 결국 나 홀로 왕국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. 그 끝은 어떨까요? 그 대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, 훨씬 더 혹독합니다. 이 내용을 보면 모든 게 설명이 됩니다. 원래 내 재능은요, 정말 멋진 궁전을 지을 수 있는 소중한 자산이었어요. 그런데 그 재능으로 사람들을 자꾸 비판하고 깎아내리니까 결국 내게 왔던 모든 사람이 떠나가 버리는 거죠. 내 주변이 텅 비게 되는 거예요. 결국 나는 모든 자원을 다 써버린 깡통 신세가 됩니다. 사람을 잃는다는 건요, 그냥 친구를 잃는 게 아니에요. 내 자산, 에너지, 심지어 건강까지 전부 다 잃게 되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 비극의 고리를 끊어낼 방법은 없는 걸까요? 아닙니다. 다행히도 다른 길이 있어요. 이제부터는 이 재능을 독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약으로 쓰는 법, 그 희망의 전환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
자, 보세요. 우리 앞에는 이렇게 두 갈래 길이 놓여 있습니다. 왼쪽 길은 내 재능을 오직 나를 위해서 남을 비판하는 데 쓰는 길이죠. 이 길의 끝은 뭘까요? 결국 아무도 없는 외로운 정상이겠죠. 하지만 오른쪽 길을 보세요. 이건 내 재능을 다른 사람을 돕고 함께 무언가를 만들어가는 데 쓰는 길입니다. 이 길의 끝에는 고립이 아니라 든든한 동료들과 따뜻한 공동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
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결론은 아주 간단하고 명확합니다. 여러분이 받은 그 특별한 재능의 진짜 목적은요, 나 혼자 잘나고 빛나기 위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그들을 비춰주고 그래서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드는 데 있는 거죠.
자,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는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실천으로 옮길 수 있을까요? 아직 가장 중요한 마지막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.
이 재능이라는 건요, 어떻게 보면 되게 복잡한 미로 같아요. 혼자서는 길을 잃기 십상이죠. 그래서 이 어두운 미로를 밝혀줄 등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그게 바로 스승이나 멘토인 거죠. 그분들의 지혜가 없다면 우리는 어쩌면 이 재능의 미로 속에서 영원히 헤매게 될지도 모릅니다.
오늘 이야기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 하나를 스스로에게 꼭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는 지금 내가 가진 이 소중한 재능으로 사람들을 떠나가게 만드는 텅 빈 석을 쌓고 있는가? 아니면 사람들과 함께 웃을 수 있는 풍요로운 궁전을 짓고 있는가? 여러분은 무엇을 쌓고 계신가요?